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뛰어난 성능을 갖춘 옆에 보이는 BMW 530i xDrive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먼저 스펙을 알려드리면요. 17년도 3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12만 킬로에 사고 없고 교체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스포츠 플러스 등급에 답게 high beam assist, around view, 나파 가죽과 1열 통풍 시트까지 아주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거든요. 먼저 외판을 보시면 깔끔한 쥐색상에 전면부 터치 자국이나 흠집 없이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고 썬팅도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 컨디션 보시면 타이어 tread는 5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된 차량입니다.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컨디션 보시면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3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흠집 없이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면요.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전차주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가죽 시트까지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측면 컨디션 보시면 측면도 마찬가지로 흠집이나 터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고 썬팅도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1열 실내를 보여드리면요. 계기판에는 주행거리 12만 킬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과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paddle shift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 여기 HUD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우측에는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선명한 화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오디오 컨트롤러와 풀 오토 에어컨 확인되고 있습니다. 밑에는 수납 공간과 기어봉, 드라이빙 모드와 전자 파킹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블랙박스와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실내를 보시면 깔끔하게 유지된 나파 가죽이 이렇게 보여지고 시트 찢어짐이나 구겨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BMW 차량 가격은요, 2,790만 원으로 세팅을 했고요. 차량 구입이나 스펙이 더 궁금하시면 엄마THE중고차로 문의 주시고 더 알찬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